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4월 16일입니다. 오늘은 오이와 참외 그리고 수박, 작년에 작은 수박 심었는데 맛은 좋은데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큰 참그린 수박 50잎 50개 씨앗을 샀습니다. 그리고 흰색 작두콩도 있지만 이렇게 적색 작두콩도 있습니다. 비타민 함량이 높아 건강에 좋고 맛과 모양이 일품. 그런데 2,000원 주고 산 게 고작 5잎입니다. 5개. 그러니까 하나에 400원입니다. 적 작두콩 모종을 사려면은 한 포기에 3,000원 이상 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모종을 해서 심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이, 참외, 수박, 작두콩, 붉은색 작두콩은 5개 다 심고 오이와 참외, 수박은 씨앗에 반만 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참외 15포기, 수박 한 7, 8포기 심었는데 엄청 번져갖고 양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모종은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이쪽은 참외, 오이, 수박인데 이쪽도 이제 막 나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땅콩이죠. 땅콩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쪽은 들깨입니다. 이쪽은 두릅 뿌리 번식 실험 중이고 저쪽은 줄기를 잘라서 시험 재배 중입니다. 오늘은 5월 6일입니다. 작두콩하고 오이 모종이 활짝 폈죠. 작두콩하고 오이는 내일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밭에다가 정식을 해줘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땅콩도 며칠 후에 밭에 정식하면 되겠죠. 코시니아도 조만간 밭에 정식 해줄 생각입니다. 오늘은 5월 8일 어버이날입니다. 오이는 너무 커갖고 오늘 저녁 때 당장 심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두콩도 엄청 컸죠. 한 이틀 사이에 이렇게 컸습니다. 작두콩 5개, 오이는 한 15개 심었는데 이렇게 엄청 오이가 크다 보니까 수박이나 참외가 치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 5월 8일 어버이날, 오늘 작두콩하고 오이부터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이나 모레쯤 땅콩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코시니아도 어제 오늘 엄청 커갑니다. 한 판 60포기는 벌써 분양했습니다. 코시니아도 곧 심도록 하겠습니다. 코시니아 한 40포기 심고 나머지 한 100포기는 이것도 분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당뇨와 고지혈에 효과가 있다는 코시니아, 아프리카 원산의 코시니아입니다. 근처 세종시까지 올 수 있는 분이 분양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나무로 잘 세워놨죠. 지지대를. 이곳에 오이하고 열매마 그리고 작두콩을 하나 심어서 경쟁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닭장 옆에 이렇게 심어서 이 닭장을 타고서 작두콩이 쭉 올라가서 잘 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또 한 그루를 심어서 작두콩이 닭장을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심어서 으짜! 작두콩은 뭐 금방 쭉쭉 크죠. 건강에도 좋고 당뇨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작두콩 껍질은 차로 마셔도 되고 콩도 맛있죠. 크고 맛있고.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작두콩을 다 심었습니다. 5개 심었으니까 작두콩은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오이 4포기를 심겠습니다. 옆에는 작두콩, 왼쪽에는 열매마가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 한 열흘 정도 지나면은 열매마도 싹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오이 4포기를 심습니다. 오이에 물을 듬뿍 줍니다. 듬뿍 주고 이제 여기다가 물을 줬으니 이제 호미로 심어만 주면 됩니다. 오이 4포기를 이곳에 심었습니다. 닭장 근처에도 오이를 한 포기 심어줬습니다. 천막 지지선을 타고서 오이가 크게 자라기를 바라고서 여기다 하나를 또 심습니다. 좀 전에 심은 작두콩 옆으로 이렇게 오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포기를 딱 심었습니다. 그동안은 이쪽은 햇볕이 잘 안 들어서 오이는 잘 안 되고 강낭콩이 잘 됐는데 강낭콩을 저쪽으로 옮겨 심고 이쪽에다가 오이를 심었습니다. 이제 수박만 남았으니까 수박도 이제 잘 크겠죠? 며칠 후에 잘 큰 수박을 또 밭에 심도록 하겠습니다. 청계들이 드디어 알을 낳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1호 초란이 났습니다. 이야, 엄청 작습니다. 이렇게 작아요. 이야, 초란. 이제 청계가 알을 낳기 시작합니다. 초란입니다.
새알보다는 크고 메추리알보다도 좀 크죠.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 감사합니다.